아주 멀리 봤을 때 전쟁이 나거나 했을 때 빠른 공급과 군함들을 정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미국이야 기술력이 좋은 군함이랑 항공모함 같은 게 많지만 그 숫자가 중국 이런 거에 비해서 현재는 많지만 조선업이 많이 죽어 있다 보니까 그거를 빨리빨리 건설하고 수리하고 뒤에서 지원해줄 능력이 현재는 좀 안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방국인 한국이 조선업 강국이다 보니까 배 겁나 빨리 만들잖아. 그리고 뭐 수리도 잘할 테고. 그걸로는 확실히 미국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 언제 취임이죠? 1월 20일 시작했습니다. 한 달 남았습니다.
근데 나는 좀 불안한 게 최근에 기사들도 보면은 소프트뱅크가 1,000억 달러 투자하겠다고 트럼프랑 나와서 발표를 했는데, 1,000억 달러 투자를 발표를 하는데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은 1,000억 더 안 되냐 그랬더니 손정의가
그 영상 봤어?
I will try to make it happen. That's good.
1,000억 달러면 지금 환율로 140조인데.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어렸을 때 있잖아. 야, 일로 와봐.
약간 삥 뜯기는 거야, 삥 뜯기는 거.
<laughs> 약간 이 느낌이야.
근데 이제 그러면서 한국 얘기를 안 했거든. 일본 얘기도 하고 심지어 어둘러대면서 김정은 얘기도 했는데 한국은 쏙 빠진 거야.
그렇지, 그렇지. 걱정할 수 없. 손정의 씨가 제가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는, 손정의는 진짜 멋있는 사람이거든. 그분이 재일교포 2세인가 그런데 스티브 잡스랑도 친하고 세계의 어떤 기업가 구루들이랑 되게 굉장히 친하고 뭐 비전 펀드도 운영하고 엄청 전설적인 기업가인데 머리가 벗겨졌어요. 사람들이 놀리는 것처럼 얘기했더니 뭐라고 했는지 알아? 나는 머리가 벗겨지는 것이 아니다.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 것이다.
얼마나 빨리 전진하길래 다 없어진 거야?
진짜 정말 대단한 기업가예요.
우리 셋 다 전진 중 아니야 지금? 형 전진 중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괜찮아.
모든 남자는 전진 중입니다.
아, 난 자꾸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 <laughs> 난 상승 중, 난 상승 중.
그래서 환웅이는 이렇게 <laughs> 전진 중 또는 상승 중. 일본에서 그렇게 또 기업가가 가서 투자를 하겠다.
우리나라도 가. 우리 용진이 형.
가야죠, 가야죠. 우리나라 대기업의 총수들이 움직여줘야 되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죠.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미국은 한국의 조선업에 도움이 뭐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지. 그러면서 이제 한국 조선업이 이제 또 확 관심을 받은 거야. 왜 그랬는지를 이번에 그 트럼프 2.0 책을 보면서 아주 멀리 봤을 때 전쟁이 나거나 했을 때 빠른 공급과 군함들을 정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미국이야 기술력이 좋은 군함이랑 항공모함 같은 게 많지만 그 숫자가 중국 이런 거에 비해서 현재는 많지만 조선업이 많이 죽어 있다 보니까 그거를 빨리빨리 건설하고 수리하고 뒤에서 지원해줄 능력이 현재는 좀 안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방국인 한국이 조선업 강국이다 보니까 배 겁나 빨리 만들잖아. 그리고 뭐 수리도 잘할 테고. 그걸로는 확실히 미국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미국도 그 기술과 산업을 좀 키워 놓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여기서 잠깐 재밌는 얘기하면은 우리나라가 얼마나 미친 나라냐면 조선 진짜 빨리 만들잖아요. 정주영 회장님 얘기인데 우리나라 조선소가 없는데 배 만들겠다 수주한 이야기 알죠? 조선소가 없는데 선박 수주를 해왔어. 근데 더 대박인 거는 조선소를 만들면서 선박을 같이 만들었어. 예를 들어서 조선소가 한 60% 만들어졌잖아. 선박을 같이 만들기 시작해 한 30%, 40% 이렇게 같이 만들면서 완공과 시차를 얼마 안 두고 배를 만들어서 팔았어요. 그리스 선박왕이었나? 그리스 선박왕이 두 채인가 사줬을 거야. 근데 그게 단순히 건설도 마찬가지잖아. 그냥 내가 건설할 게 아니라 돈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하니까 우리나라가 뭐 PF나 이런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나 이런 걸 하는데 그 당시 정주영 회장님 살아가실 때는 나라에 돈이 없으니까 해외에 가서 그 돈을 빌려온단 말이야. 근데 그 돈을 빌리는 과정에서 또 진짜 대박인 게 그 당시 그 지폐로 됐던 우리나라 화폐에 거북선이 그려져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 협상할 때 조선소도 없는 사람이 선박을 만들겠다. 근데 이걸 설득을 그 화폐 가지고 가서 조선시대 때 거북선을 만들었던 어마어마한 나라다. 멋있는 정도가 아니야.
정주영 회장님이 그분이 해보긴 해봤어. 그분 맞지?
인자 회복이야 해봤어. 내가 이 세계에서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1번 정주영 회장님, 2번 아까 말했던 손정의. 이제 트럼프는 그 순위에는 없었지만 트럼프도 어마어마한 사람. 그래서 그 정주영 회장님의 일대기 중에 이 조선소 수주한 게 여기저기 막 협상하고 딜하고 하는데 일반적인 상식으로 할 수 없는 딜. 정말 멋있어요.
정리를 하면은 저런 정주영 회장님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선박 전체 수주가 2위야, 전 세계.
네. 진짜 그분 덕분이에요. 그분 덕분.
1위는 어딜까?
중국?
중국.
응. 중국이랑 우리나라랑 왔다 갔다 1, 2위. 그러니까 미국에서 우리나라를 무조건 컨택을 해야 되는 거야.
응.
심지어 미국은 항공모함이 많잖아. 전 세계 1위잖아, 항공모함.
응.
근데 그게 MRO라고 해서 MRO가 유지보수거든.
응.
그 자체가 어려워서 전체가 가동이 안 되고 있대.
아.
몇 개 놀고 있는 거야. 그것 때문에 트럼프가 우리나라한테 MRO를 해달라 라고 요청을 한 거고, 아까 헌웅이 말한 것처럼.
아. 그 진짜 대단하다. 그러면은 정주영 회장님이라는 한 인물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잖아.
그래서 아마 현대중공업일 거야.
현대중공업이죠.
현대중공업이 미국 함대 MRO를 수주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지금.
아, 너무 좋은 소식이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카드를 갖고 트럼프 협상을 해야 되는 거야.
좋은 카드다. 이건 진짜 좋은 카드다.
그 키 카드지, 우리한테는. 필살기야, 필살기. 사실 우리나라가 지금 미국이 첨단 산업이 강국이잖아. 양자, 뭐 컴퓨터다, AI다 해서 다 우리나라는 미국한테 다 뒤져.
지난번 비트코인 할 때 시가총액 상위 막 얘기했었잖아요. 금 있고 막 이런 거 할 때 거기 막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미국을 씹어먹을 수 있는 게 뭐야?
조선?
조선업.
그 정도야. 씹어먹을 정도야.
미국은 조선업이 너무 약해.
아, 아예 거의 없다시피 한 거구나.
항공모함도 못 고치고 있대잖아, 지금. <laughs>
외교부에서는 이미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
전 세계 패권 국가인데 지구방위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구방인데 지구 깡패.
그래서 트럼프랑 협상을 할 때는 조선업을 들고 가야 된다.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질문 하나 할게. 이번에 트럼프 선거 때 키 맨이 누구였어?
일론 머스크.
아, 일론 머스크네. 지금 이제 일론 머스크가 거의 외계인급으로 올라왔죠.
일론 머스크야, 키 맨. 그럼 일론 머스크는 왜 트럼프한테 올인을 했을까? 사실은 일론 머스크는 정확히 말하면 민주당 편이었어, 원래. 그가 하는 산업 자체가 다 친환경적이고 하는 거니까.
단기적 전망과 장기적 전망을 봤을 때 단기적 전망으로는 전기자동차는 친환경적인 거다 보니까 민주당 쪽에서 보통 거기에 대한 보조금을 주잖아요. 단기적으로는 이게 맞는데 장기적으로는 일론 머스크가 전기자동차만 하는 게 아니라 전기자동차 테슬라죠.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 산업인데 로봇을 가정당 한 대씩, 그것도 약간 규제가 걸려있고, 스페이스X도 규제 산업이잖아요. 로켓 발사하는 거. 그 다음 스타링크, 전 세계가 아니라 전 우주의 인공위성, 그것도 규제고, 뉴럴링크, 사람 뇌를 반도체에 연결하는 것도 규제고, 트위터 인수한 X도 언론이기 때문에 규제. 그러니까 민주당은 이제 아무래도 다수결과 여러 가지 의견들을 반영하고 이런 스타일인데 트럼프는 그게 아니라 시원시원하잖아. 규제 철폐를 팍팍 해줄 수 있는 사람이니까 장기적 전망에서 트럼프를 고르지 않았을까.
나는 뭐 좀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하면 지금 트럼프도 그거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하잖아. 젠더, 트랜스젠더.
음.
일론 머스크 자식이 성전환 수술하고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그 민주당에 대해서 싫어한다고 그런 거에서 좀 코드가 좀 맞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얼마 부었지? 트럼프한테? 선거자금을 1,800억인가? 젠더 하나로 1,800억으로 때린다고? <laughs>
그런 것도 이제 하나의 뭔가 이제 코드가 맞거나 꽂히는 거일 수도 있다. 아닐 수는 있지만 나는 가상화폐 쪽도 뭔가가 있을 거다.
음. 음. 내 생각은 머스크가 이 트럼프한테 올인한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너무 커졌어. 그래서 그거를 규제할 뭔가 방법이 필요한 거야. 실제로 테슬라의 미국 점유율도 많이 줄었대. 근데 바이두, BYD라는 중국 전기차 업체가 너무 저가에 너무 고품질의 차량을 만들어 놓으니까 거기 놀란 거지. 그래서 이걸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 자국 산업을 보호할 수 있는 트럼프를 이제 택하게 된 거고. 그래서 중국차가 이제 못 들어오게. 그러면서 중국과 어떤 협상을 할 때 테슬라의 공장이 어디 있어? 중국의 상하이도 있잖아.
중국에 있죠. 아세안으로 뿌려지는 게 중국 공장이죠.
다리 역할을 자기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베팅을 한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 트럼프가 공약하는 게 뭐야 지금? 모든 제조업을 다 미국으로. 사실 그 제조업의 기술이라는 게 계속 숙련된 노동자가 아니면은 갑자기 막 공장을 딱 지었어. 거기서 일할 사람이 있어 없어?
없지.
찾기 어렵지.
없지. 더군다나 트럼프는 불법 이민자도 싫어해. 그럼 3D 노동을 다 안 할 거 아니야. 누가 해줘야 돼 그거를?
로보트.
그치. 옵티머스 생산량을 1만 대인가 2만 대 늘리고 있대. 내 생각은 그런 제조업들을 미국으로 몰리게 한 다음에 자기의 로봇으로 그 인력들을 대체하지 않을까, 그런 큰 그림 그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2060년 되면은 일론 머스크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옵티머스 막 영상 보니까 장난 아니던데.
이번에 킴 카다시안이 옵티머스랑 거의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는 듯한 그런 영상으로 마케팅을 했었거든요.
옵티머스 계란 줍는 거.
이렇게 안 깨지게 하는 그 영상 보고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거래처 중에 로봇 업체가 있잖아.
음.
거기다 물어보니까 미친 거래. 미친 거래 그거는 그냥.
지금까지 트럼프 2.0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달 남짓 남았는데 트럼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 가지 세율과 여러 가지 명칭으로 각 국가뿐만 아니라 보편관세나 이런 것들로 정책이 펼쳐질 것이다 라는 것들이 나왔고요. 이거는 관세사적인 시각뿐만 아니라 그냥 이 세상에 살아가는 어떤 사람이든 트럼프의 정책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미국에서 그렇게 관세를 올리는 순간 사실 우리나라 물가도 올라가죠. 어마어마한 전 세계 대통령이 나타났다. 그 세계 대통령이 깡패다. 거의 깡패처럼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싸워대는 엄청 센 깡패가 나타났다. 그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